저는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아요.
그렇다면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해요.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1개월 이내. 부모와 학생 모두 함께 기재. 세대주는 부 또는 모가 되어야 해요.
저희 집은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서 같이 살아요.
그렇다면 주민등록등본의 가족관계증명서도 필요해요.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1개월 이내. 주민등록등본상 세대주는 조부모, 세대원은 부모와 학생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해요. 그리고 부 또는 모의 가족관계증명서도 추가로 제출해야 해요.
저는 주민등록등본상 전 가족이 등재되어 있지 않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.
그렇다면 주민등록등본에 추가로 확인 서류도 필요해요. 유형별 확인 서류는 하단 유튜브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그 밖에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 전화로 문의주세요.